드래곤즈 도그마 2에서 원소 피해 무기들은 최고의 무기들이라고 불릴만하며 놀랄만큼 강력한 추가 효과를 부여합니다. 하지만 이 원소 피해 무기들은 상점에서 판매하지 않으며 어떻게 얻는지도 자세히 설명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 클래스를 위한 원소 장비들을 얻는 방법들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무기는 이그니스 라미나입니다. 이 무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특정 위치에 도착해야만 하는데 가장 가까운 마을은 관문역참 마을입니다. 관문역참 마을에서 제가 마크해놓은 장소인 북쪽으로 향하다 보면 고대의 전쟁터에서 NPC인 오스카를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오스카를 만나면 퀘스트 진혼의 종이 활성화되면서 오스카를 위령탑까지 경호해야만 합니다. 오스카가 몬스터에 죽으면 곤란해지니 오스카를 만난 직후 저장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스카를 따라가면 자연스럽게 클리어되는 간단한 퀘스트로서 퀘스트를 완료하면 오스카에게서 전쟁터의 오래된 열쇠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바로 뒤에 상자가 존재하며 상자를 열면 보물창고의 간이 열쇠를 획득 가능합니다. 보물창고의 간이 열쇠를 획득 후에 밖으로 나가서 왼쪽으로 향한 뒤 계단 하나를 타고 내려가면 바로 오른쪽에 상자로 막혀있는 문이 나옵니다. 여기서 오스카에게 받은 전쟁터의 오래된 열쇠로 문을 열고 들어가면 상자 두 개가 나오는데 빠른 이동할 수 있게 도와주는 찰나의 비석과 많은 골드를 주며 그리고 우리의 목표인 이그니스 라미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그니스 라미나는 마검사의 전용 무기로서 화염 속성이 50% 추가되어 있고 넉다운 능력이 높고 자체 공격력이 높은 무기입니다. 일단 무기에 자체적으로 원소 데미지가 추가되어 있어서 파티 내의 마법사의 버프 슬롯을 한자리 비워놓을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며 현재 드래곤즈 도그마 2에서 가장 좋다고 알려진 마검사의 무기인 만큼 초반에 이 무기를 얻는다는 것은 게임을 플레이하며 아주 큰 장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마검사는 주인공만이 해금할 수 있는 특수 직업이며 직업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시구르드를 만나야만 합니다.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베른트에게서 극초반 마을인 메르베 마을을 살펴봐달라는 퀘스트를 받는데 이 퀘스트를 진행하면 드레이크를 만날 수 있으며 이 드레이크를 무찌르는 것을 시구르드가 도와줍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시구르드가 나타나지 않았는데 저 같은 일을 겪으신 분들이라면 하브마을에 시구르드가 존재합니다. 하브마을의 동쪽 끝에 위치하는 정박지의 오두막에 시구르드가 살고 있습니다. 간단히 대화를 하고 대화를 종료하는 것으로 마검사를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설명드릴 것은 시프의 무기인 프로스트 엣지이며 퀘스트를 받는 NPC는 관문 역참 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 관문 역참 마을은 첫 번째로 도착하게 될 지역 베른워스에서 서쪽 정류장에서 우차를 타고 건너오는 마을입니다. 또한 메인 스토리를 어느 정도는 완료해야 통행증을 받은 후에 철창을 열고 넘어올 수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 리산드로라고 하는 NPC가 존재하며 도적놈들이 우차를 습격하는 일이 많다고 하며 붉은 뱀단이라고 하는 조직에 대한 정보를 알려줍니다. 의뢰를 받은 후에 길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른 NPC들이 말을 걸어오고 이 조직에 대한 정보를 더 모으면 퀘스트의 자세한 위치가 드러나게 됩니다. 붉은 뱀단은 남쪽에 위치해 있으니 이 위치로 가야만 합니다. 위치에 도착하면 도망치는 붉은 뱀단을 쫓아야만 합니다. 동굴 안에서 나오는 적들이 생각보다 강력하므로 많은 주의를 요구합니다. 계속해서 쫓다 보면 최종적으로 마지막 컷신을 보게 되고 바로 정면에 보이는 텐트 안에 상자에서 프로스트 엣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프로스트 엣지는 얼음 속성이 45%밖에 되지 않아서 저평가 당할 수도 있지만 이 무기를 착용하는 직업이 바로 시프라는 점을 잊으시면 안됩니다. 시프에게는 전용 스킬인 단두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굉장히 많은 타수를 적용시킬 수 있어서 빠르게 적들을 얼려버릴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적이 얼어붙지 않더라도 일단 공격에 맞기만 하면 느려지게 할 수 있습니다. 체력이 많은 대형 적들에게는 특히 유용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얼어붙은 적은 공격과 행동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다음 무기는 워리어 직업을 위한 무기 브론테스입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사막마을인 바크바탈로 건너올 수 있습니다. 바크바탈에서 왼쪽으로 길을 찾아가야 하는데 브론테스를 찾기 위한 길이 제가 길치여서 그런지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일단 레누레바르 지하묘를 먼저 찾아서 이정표 느낌으로 찾아가는 게 편합니다. 먼저 지하묘를 찾았다면 남서쪽으로 마크를 찍고 마물의 암굴을 찾으셔야 합니다. 일단 마물의 암굴만 찾았다면 무기 브론테스를 얻는 건 매우 간단한데요. 조금 강력한 몬스터 3마리만 잡으면 바로 앞에 상자에서 브론테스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브론테스는 워리어 직업 전용 무기이며 번개 속성이 무려 150%나 추가되고 공격력과 넉다운 능력이 아주 준수한 무기입니다. 번개 속성 공격이다 보니까 물에 젖은 적에게 아주 효과적이며 워리어 직업의 특성상 단순히 평타를 붕붕 휘두르는 것만으로도 다른 직업의 광역기를 우습게 뛰어넘는 딜이 나와주며 브론테스의 높은 번개 속성 데미지까지 추가되고 정말로 매력적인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워리어 특성상 대형 몬스터에게는 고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원소 무기는 노비스 글로리엄으로서 파이터 직업 전용 무기입니다. 노비스 글로리엄을 구하면서 워리어의 직업 전용 갑옷까지 같이 구할 수 있으니 놓치지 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찬가지로 바크바탈 마을에서 시작해서 남쪽으로 내려와야 하며 남쪽 끝에 있는 드라브니르 대석굴을 찾으셔야 합니다. 드라브니르 대석굴을 찾자마자 NPC가 이곳은 미로로 되어 있으며 마물들이 강력하다고 주의를 주지만 생각보다 길 찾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체들마다 공격력이 강력해서 주의해야 합니다. 먼저 드라브니르 대석굴에 진입하게 된다면 왼쪽 길부터 나아가야 합니다.
왼쪽에 개미굴 같은 지역을 나아가다 보면 모닥불과 난간이 있는 곳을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바로 오른쪽에 상자가 존재하며 이 상자를 열면 워리어 전용 갑옷인 브레이버리 아머를 획득 가능합니다. 상태 이상 내성을 올려주고 높은 방어력, 넉다운 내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브레이버리 아머를 획득했다면 다시 오른쪽으로 진행해서 지하 1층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드라브니르 대석굴은 최종적으로 지하 2층까지 존재하며 우리의 목표인 노비스 글로리엄 무기는 지하 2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 1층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하다 보면 폰들이 돌들을 굴릴 수 있는 곳이 있다고 외치며 돌을 굴려보면 돌 lizard들이 아주 많은 개체가 있는 곳이 바로 지하 2층입니다. 돌 lizard들을 정리하고 바위로 막혀있는 곳을 공격해서 부셔주면 문 옆에 상자가 존재하는데 이 상자를 열면 노비스 글로리엄 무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노비스 글로리엄은 파이터의 직업 전용 무기로서 신성 속성이 100% 추가되는 메이스입니다. 밤에 나타나는 해골 계통의 적들에게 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며 파이터는 기본적으로 한 손에 검과 한 손엔 방패를 들 수 있어서 공격과 방어 둘 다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카운터 슬래시를 통해서 개인 체감상으로 스태미나만 충분하다면 거의 반무적 상태이며 밸런스가 아주 잘 잡힌 직업입니다. 총 4가지의 원소 무기와 1개의 방어구를 살펴보았는데 아이템들을 얻어보는 과정과 실제로 사용해보니 특정 직업뿐만이 아니라 모든 직업들이 약한 모습보다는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게다가 다양한 직업들을 플레이하면서 해금되는 패시브 스킬들은 다른 직업을 플레이할 때도 적용할 수 있으니 많은 직업을 플레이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